사람의 마음을 조용히 멀어지게 만드는 습관 일곱 가지. 가까웠던 사람이 어느 순간부터 조용히 멀어진 경험이 있으신가요? 딱히 크게 다툰 것도 없고 특별한 사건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예전처럼 편하지 않고 말 한마디가 괜히 마음에 걸리고 함께 있어도 예전만큼 따뜻하지 않은 느낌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이런 마음의 변화는 대부분 갑자기 찾아오지 않습니다. 크게 상처 주는 한 번의 행동이 아니라 아주 작은 실망과 무심함이 조금씩 쌓일 때 관계는 소리 없이 금이 가기 시작합니다. 관계란 원래 그렇습니다. 정성은 작은 배려에서 피어나지만 냉정함은 사소한 습관 속에서 조용히 자라납니다. 오늘은 사람의 마음을 조용히 멀어지게 만드는 습관 일곱 가지, 혹시 나도 모르게 반복하고 있었을지 모를 그 작은 행동들에 대해 차분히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이 영상을 통해 누군가의 마음뿐 아니라 내 마음도 지켜낼 수 있는 지혜가 조금이나마 선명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첫째, 작은 약속을 가볍게 넘기는 습관. 사람의 마음이 가장 먼저 멀어지는 지점은 늘 거창한 갈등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 정도쯤이야 하고 넘겼던 작은 약속에서 시작됩니다. 몇 분 늦는 일, 나중에 다시 연락하겠다는 말, 한 번 만나자고 해놓고 흐지부지 되는 약속들. 겉으로는 별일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이 작은 균열은 반복될수록 상대의 신뢰를 가장 먼저 흔듭니다. 사람은 약속이 얼마나 큰가 보다 그 약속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는가를 더 깊이 기억합니다. 작은 약속 하나를 지키는 모습에서 그 사람의 태도와 배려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한두 번은 이해합니다. 누구나 바쁘고 상황이 생기니까요. 하지만 비슷한 일이 여러 번 이어지면 마음속에서는 아, 나는 이 사람에게 우선순위가 아니구나 하는 실망이 조용히 자리 잡습니다. 이 감정은 말로 표현되지 않을 뿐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신호가 됩니다. 관계는 작은 정성에서 자라지만 신뢰는 작은 실망에서부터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한 번 금이 간 신뢰는 겉으로 아무렇지 않은 척 지내더라도 이전의 온기로 돌아가는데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상대는 말없이 웃어 보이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더 이상 기대하지 않으려는 방어가 자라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작은 약속을 지킨다는 것은 단순히 정해진 시간을 맞추는 행동이 아니라 나는 당신을 소중히 생각합니다 라는 메시지를 조용하지만 가장 확실한 방식으로 전하는 셈이 됩니다. 말보다 태도가 더 깊게 남고 남은 그 깊이가 관계의 온도를 결정합니다.
어떤 관계든 멀어질 때는 이유가 있습니다. 대부분은 큰 상처가 아니라 이처럼 작은 무심함이 반복되면서 쌓여간 결과입니다. 그래서 작은 약속을 지킬 줄 아는 사람은 관계도 쉽게 잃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주는 안정감이 주변 사람들의 마음을 묶어두기 때문입니다. 둘째, 상대의 말을 건성으로 듣는 습관. 사람의 마음이 멀어지는 또 다른 지점은 상대가 하는 말을 흘려듣기 시작할 때입니다. 겉으로는 고개를 끄덕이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표정의 미세한 변화나 시선의 흔들림은 금세 마음이 여기 있지 않다는 신호를 드러냅니다. 사람은 자신이 이야기할 때 그 말의 내용보다 내 말을 얼마나 진심으로 들어주는가를 더 민감하게 느낍니다. 말을 끊거나 대답이 성의 없거나 눈은 다른 곳을 향한 채 응, 알겠어 라고 하는 순간 상대의 마음에서는 작은 서운함이 생겨납니다. 처음에는 대수롭지 않게 넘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장면이 여러 번 반복되면 상대는 더 이상 자신의 속마음을 꺼내놓지 않게 됩니다. 말해봤자 제대로 듣지 않는다는 확신이 생기면 대화는 점점 피상적으로 변하고 정서적 거리감은 더 빠르게 벌어집니다. 누구나 바쁠 때가 있고 누구나 건성으로 대답할 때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태도가 습관이 되는 순간입니다. 관계가 멀어지기 시작할 때 가장 먼저 줄어드는 것이 대화의 깊이라는 사실을 떠올려 보면 말을 듣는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마음을 지켜주는 가장 쉬운 방법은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것입니다. 해결책을 주지 않아도 괜찮고 대단한 공감을 보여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당신의 말에 내가 마음을 두고 있습니다 라는 느낌, 그 한 가지면 충분합니다. 말을 건성으로 듣는 습관은 티가 잘 나지 않는 것 같지만 상대는 가장 먼저 알아챕니다. 그리고 마음은 그런 무심함 속에서 가장 조용하게 멀어져 갑니다. 셋째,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습관. 관계가 서서히 무거워지는 또 다른 순간은 연락이 상대가 필요할 때만 오는 패턴이 반복될 때입니다. 평소에는 조용하다가도 무언가 부탁할 일이 생기면 갑자기 연락이 오고 그 일이 끝나면 다시 잠잠해지는 관계. 겉으로는 친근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마음 깊은 곳에서는 미묘한 이용당하는 느낌이 남습니다. 사람은 본능적으로 압니다. 내가 관심의 대상인지 아니면 필요의 대상인지. 말 한마디, 연락의 타이밍, 질문의 깊이만 봐도 상대가 나를 어떤 마음으로 대하는지가 자연스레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필요할 때만 연락하는 패턴이 반복되면 상대는 더 이상 그 관계에 정을 쏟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주고받는 균형이 깨진 관계는 어느 순간부터 의무감이나 피로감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마음속에서는 이 사람은 내가 그저 필요할 때만 찾는구나라는 조용한 거리두기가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런 관계가 오래 지속되면 대화는 점점 짧아지고 감정적 교류는 사라지며 연락이 와도 반가움보다 이번에는 어떤 부탁일까? 라는 경계심이 먼저 생겨납니다. 이 감정이 자리 잡는 순간 관계는 이미 예전의 온기를 잃어버린 상태입니다. 관계는 서로 기대고 의지할 때 깊어지지만 한쪽이 일방적으로 기대기만 하면 그 무게는 결국 상대에게만 쏠립니다. 그리고 그 무게를 견디기 어려워지는 순간 마음은 조용히 멀어지기 시작합니다. 진심으로 관계를 이어가고 싶다면 부탁이 있을 때만이 아니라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은 순간에도 문득 떠올라 연락해주는 따뜻함이 필요합니다. 그 사소한 마음 하나가 관계를 다시 편안하게 만들고 상대의 마음을 다시 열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넷째, 감정을 바로 드러내고 조절하지 못하는 습관. 관계가 불편해지는 순간 중 하나는 상대의 감정이 예고 없이 확 바뀌거나 사소한 말에도 표정과 말투가 즉시 달라지는 모습을 마주할 때입니다. 특히 기분에 따라 태도가 크게 흔들리는 사람과 함께 있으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도 어딘가 조심스럽고 긴장되는 마음이 먼저 생기기 마련입니다. 감정은 누구에게나 생기는 자연스러운 흐름이지만 그 감정을 어떻게 다루느냐가 관계의 온도를 크게 좌우합니다. 작은 불편함을 바로 표정으로 드러내고 짜증을 숨기지 못하고 튀어나오듯 말하고 상대가 알아서 이해해주겠지 하는 태도가 반복되면 그 주변의 사람들은 점점 지쳐갑니다. 처음에는 오늘 무슨 일이 있었나 보다 하고 이해해줍니다. 하지만 비슷한 상황이 이어지면 상대는 어느 순간부터 이 사람과 있으면 늘 눈치를 보게 된다는 피로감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감정이 안정적이지 않은 관계에서는 가벼운 대화조차 무겁게 느껴지고 함께 있는 시간마저 편안함보다 긴장이 앞서게 됩니다. 이런 관계는 시간이 흐를수록 더 단절되기 쉽습니다. 왜냐하면 안정감을 주지 못하는 관계에서는 상대도 마음을 활짝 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말을 아끼게 되고 감정을 숨기게 되고 결국 깊이 있는 대화가 사라지면서 서로의 마음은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사람이 사람 옆에 있고 싶은 이유는 기쁨이나 도움 때문만이 아니라 그 사람 곁에서 느껴지는 정서적 안정감 때문입니다.
감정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감정을 다듬지 않고 그대로 쏟아내는 태도가 관계를 불편하게 만들고 상대의 마음을 서서히 다치게 만드는 것입니다. 감정 조절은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상대에게 상처를 주지 않도록 내 마음을 다듬어 표현하는 성숙함입니다. 그 성숙함이 있을 때 상대는 비로소 편안함을 느끼고 그 편안함이 관계를 오래가게 만드는 힘이 됩니다. 다섯째, 작은 배려가 사라지는 습관. 관계가 깊어질수록 당연하게 느껴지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배려의 양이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말투 하나, 자리 양보 하나, 상대가 불편해하지 않을까 살피던 작은 마음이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배려가 점점 희미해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배려는 원래 큰 행동에서 드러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주 작은 말 한마디, 상대가 힘들어 보일 때 잠시 기다려주는 여유, 그날 기분을 먼저 살펴주는 섬세함 속에 담겨 있습니다. 이런 작은 행동은 티가 잘 나지 않는 것 같지만 관계의 온기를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작은 배려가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하면 상대는 금세 마음의 변화를 느낍니다. 같은 말도 더 차갑게 들리고 같이 있는 시간도 어느 순간 편안함이 빠져나간 듯 조용히 무거워지기 시작합니다. 사람은 자신이 소중히 여겨지고 있는지 아닌지를 말보다 태도에서 더 빨리 알아차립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갈수록 관계에서 기대하는 것은 거창한 도움이나 큰 선물이 아닙니다. 그저 내 마음을 조금만 헤아려주는 태도, 오늘 하루는 어땠는지 묻는 짧은 관심, 상대가 불편하지 않도록 배려하는 작은 행동. 이런 소소함이 쌓여 관계의 신뢰와 온기를 지키는 힘이 됩니다. 반대로 작은 배려가 사라지면 관계는 크게 흔들리지 않아도 서서히 온도를 잃기 시작합니다. 말투가 딱딱해지고 대화가 줄고 함께 있어도 예전처럼 마음이 풀어지지 않습니다. 서운함을 표현하지 않아도 그 공백은 분명히 느껴집니다. 배려는 해줘야 해서 하는 행동이 아니라 마음이 있어서 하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배려가 사라졌다는 것은 그 마음의 온기가 예전만큼 따뜻하지 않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다시 관계를 따뜻하게 만들고 싶다면 먼저 작은 배려를 되살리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 사람의 마음은 큰 것이 아니라 늘 이런 작은 온기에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여섯째, 남의 기쁨을 기쁨으로 받아주지 못하는 습관. 사람의 마음은 신기하게도 슬픔보다 기쁨을 함께 나누지 못할 때 더 빨리 멀어집니다.
슬픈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누구나 위로의 말을 건네지만 상대가 잘된 일을 이야기할 때 진심으로 기뻐해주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누군가 기쁜 소식을 전했을 때 좋겠다라는 말은 하지만 표정이 밝지 않거나 금세 다른 이야기로 넘어가거나 은근히 비교나 질투가 섞인 반응을 보이게 되면 상대는 금방 마음의 문을 닫아버립니다. 사람은 자신이 슬플 때만 위로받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잘 될 때, 행복할 때 누군가와 마음을 나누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 기쁨을 기쁨으로 받아주는 사람이 있을 때 그 관계는 비로소 더 깊어집니다. 그런데 상대의 기쁨을 온전히 받아주지 못하는 습관이 생기면 관계는 빠르게 피상적으로 변합니다. 기쁜 일을 말해도 반응이 미적지근하면 상대는 더 이상 좋은 일을 이야기하지 않게 되고 대화는 점점 무덤덤한 일상 이야기로만 채워집니다. 그 결과 마음의 교류가 끊어지고 관계의 온도는 서서히 식어갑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누군가의 기쁨을 기쁨으로 받아주는 능력은 그 사람의 여유와 인격을 그대로 드러냅니다. 자신의 상황이 어떻든 상대가 행복하다면 그것만으로 기뻐해 줄 수 있는 마음. 그 마음이 관계를 따뜻하게 지켜줍니다. 질투나 비교가 스며든 반응은 순식간에 관계의 균열을 만듭니다. 하지만 진심 어린 축하는 그 어떤 말보다 강력하게 마음을 잇습니다. 사람은 자신을 축하해주는 사람에게 본능적으로 마음이 갑니다. 왜냐하면 그 기쁨 속에는 나는 당신의 잘됨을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라는 가장 따뜻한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기쁨을 함께할 수 있는 관계는 오래가고 기쁨을 함께하지 못하는 관계는 쉽게 무너집니다. 결국 관계의 깊이를 결정하는 것은 슬픔을 나누는 사람이 아니라 기쁨을 나눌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일곱째, 상대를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습관. 관계가 가장 조용히 무너지는 순간은 상대를 있어주는 사람, 늘 그 자리에 있는 사람으로 당연하게 여기기 시작할 때입니다. 고마움은 점점 줄어들고 미안함도 사라지고 상대의 노력과 배려는 자연스러운 것으로 여겨집니다. 처음에는 사소한 말투의 변화로 나타납니다. 감사하다는 말이 줄고 부탁의 말은 점점 명령처럼 들리고 상대의 수고에 예전만큼 마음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 변화는 아주 미묘해서 잘 느껴지지 않지만 상대의 마음에서는 큰 흔들림으로 다가옵니다. 사람은 누구나 존중받고 싶고 자신의 마음이 소중히 여겨지길 바랍니다.
그런데 아무리 애를 써도 고마움을 받지 못하거나 노력이 당연하게 여겨지는 시간이 길어지면 마음은 서서히 지치기 시작합니다. 말은 하지 않지만 속에서는 나는 이 관계에서 어떤 의미일까? 라는 질문이 자라납니다. 특히 가까운 사이일수록 이 습관은 더 쉽게 스며듭니다. 오래 알았다는 이유로, 늘 곁에 있었다는 이유로 배려도 희생도 익숙한 풍경이 되어버립니다. 하지만 어떤 관계든 고마움이 사라지는 순간 온기도 함께 사라집니다. 당연하게 여긴다는 것은 상대를 잃고 있다는 사실을 가장 늦게 깨닫게 만드는 위험한 태도입니다. 왜냐하면 관계의 균열이 소리 없이 깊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정작 눈치채는 순간에는 이미 마음의 거리가 크게 벌어진 뒤인 경우가 많습니다. 관계를 오래가게 만드는 힘은 큰 사랑이나 거창한 표현이 아닙니다. 고마워, 조심해, 수고했어 같은 짧지만 따뜻한 말들이 상대의 마음을 다시 밝히는 작은 불씨가 됩니다. 상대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것은 지금 곁에 있는 사람을 다시 바라보고 그가 내 삶에 주는 가치와 의미를 매일 새롭게 느끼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잃지 않는 한 관계는 쉽게 식지 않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와 멀어지는 과정은 생각보다 특별한 사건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대부분은 아주 작은 실망이 반복되면서 마음속 어딘가에 조용한 균열이 생기고 그 균열이 어느 순간부터는 되돌리기 어려울 만큼 깊어질 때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언제부터 이렇게 멀어졌을까? 되돌아보면 그 이유는 늘 비슷합니다. 말투 한 줄, 표정 하나, 작은 배려의 유무, 자잘한 무심함들. 가벼워 보이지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언제나 이런 것들입니다. 살아가다 보면 누군가에게 서운하기도 하고 누군가를 실망시키기도 합니다. 완벽한 관계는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있습니다. 관계는 신경 쓰지 않을 때 무너지고 마음을 기울일 때 다시 살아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한 일곱 가지 습관은 누군가를 비난하기 위한 것도 나 자신을 탓하기 위한 것도 아닙니다. 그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조금만 의식하면 바꿀 수 있는 태도들이고 그 작은 변화가 관계를 오래 지켜주는 힘이 되어준다는 뜻입니다. 누군가와의 마음이 조금 멀어졌다면 그 관계를 다시 붙잡을 수 있는 방법도 이 작은 습관들 속에 있습니다.
고마움을 표현하고 말을 끝까지 들어주고 감정을 가다듬어 말하며 기쁨을 함께 축하하고 상대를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것. 이런 평범한 마음들이 세상에서 가장 특별한 관계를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조금 더 따뜻한 관계로 채워지고 마음이 편안해지는 사람이 곁에 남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을 지키는 힘이 이미 여러분 안에 있다는 사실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